안녕하세요. 외신으로 세계경제 읽기입니다. 저는 미래 부자되는 정보를 드리는 머니 부모 아시죠? 지난주에 페이스북이 비트코인 비즈니스에 뛰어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요. 세계금융당국이 초긴장 상태입니다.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외신을 통해서 직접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밌는 내용이니까 기대하시고요. 아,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 보시는 차트가 비트코인의 차트인데요. 약 이 년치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잠깐 보시면 여기쯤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쯤이었고요. 요때가 만 칠천 달러가 넘었었습니다. 그 이후 쭉 하락을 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쯤에 삼천이백 달러 선까지 무너졌어요. 그랬던 것이 미국 시간 월요일, 그러니까 유월 이십사일이죠. 지난밤입니다. 지난밤에 만 천 달러까지 약 세 배가 점프를 했습니다. 이 세 배까지 점프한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외신이 분석을 하고 있고요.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은 별로 관심은 없습니다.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지만 비트코인에 내재되어 있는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에 대해서는 과학계나 금융계나 모두 주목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분산원장, 분산 승인 뭐 이런 것들이죠. 비트코인 자체가 아니고 그쪽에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이 유월 십팔일 날 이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자기들이 새로운 비즈니스를 구상하고 있다고 전격적으로 발표를 하면서 시장에 여러가지 파급 효과가 예상이 됩니다. 그 파급 효과에 대해서 여러가지 측면을 외신이 보도하고 있는 면들을 한번 관심 가지고 읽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미래 새로운 트렌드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하시죠. 자, 먼저 보실 것은 페이스북에서 직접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보시는 것이 그 보도자료고요. 이 안에 아주 신경을 써서 할 사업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습니다. 일단 외신들은 이거를 통해서 해석한 내용들을 담아 있고요. 원문을 보시면서 페이스북의 입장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 다음에 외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Coming in 이공이공, 이천이십 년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에 칼리브라가 온다. 칼리브라가 이번 새로운 new business의 이름입니다. 칼리브라 로고가 이렇죠. New Digital Wallet, 새로운 디지털 지갑이죠. 전자지갑. For a new digital currency, 새로운 전자화폐를 위한 새로운 전자지갑. 이, 즉 칼리브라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칼리브라는 무엇을 목표로 하냐면 어떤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하는데 사람들에게 리브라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접근하도록 하는 것이 칼리브라다. 전자지갑이죠. 전자지갑 안에 리브라를 사용하는 전자지갑이라는 뜻입니다. 칼리브라. 리브라는 새로운 global currency입니다. 블럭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전 세계적 유통을 목표로 하는 전자화폐입니다. 비트코인 U라는 것이지 비트코인을 똑같은 걸 만든다는 건 아니, 아니지요. 이 전자지갑은 메신저와 왓츠앱 그리고 어떤 독립적인 앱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에 시작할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인터넷 서비스가 거의 비용을 들이지 않고 이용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을 송금하거나 이런 쪽에선 전혀 그렇지 좀 문제가 다릅니다. 그것은 간단치 않다고 하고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기본적인 금융 서비스에서 배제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 성인의 거의 절반이 활성화된 은행 계정을 가지고 있지 않고 그들 대다수가 개발도상국에서는 더 숫자가 악화되고요. 여자들은 더더욱 상황이 나빠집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융 서비스를 못 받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 배제의 비용이 The cost of that exclusion is high. 배제의 비용이 굉장히 높답니다. 은행 서비스 이용하지 못하는 비용이 굉장히 높다고 하네요. 개발도상국의 중소기업의 칠십, 약 칠십 퍼센트가 그런 신용 크레딧을 얻는데 접근하지 못하고 있고 해외 송금 비용으로 매해 이백오십억 달러 정도가 사라지고 있답니다. 낭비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자기들이 개발한 새로운 전자화폐 서비스로 칼리브라로 이걸, 이런 측면을 보충하겠다는 거죠. 칼리브라는 스마트폰으로 모-, 거의 모든 사람에게 보내, 보내고 쉽게 즉시, 즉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거의 비용이 들지 않, 않은 상태에서 리브라를 보낼 수 있도록 전자화폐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피를 사거나 지역적인 음, 어떤 이체를 하거나 할 때 지불수단으로, 지불수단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하는 것이 이 칼리브라라는 전자지갑의 목표입니다. 그림은 예시를 드려놓은 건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보낸다는 것이죠. 그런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우려를 배제하기 위해서 어, 칼리브라는 당신의 돈과 당신의 정보의 안전성을 지키기 위해서 적절하게 강한 어떤 보호장치를 하겠다라고 하고, 은행의, 은행이나 크레딧 카드 사용하는 것처럼 반사기 어떤 그리고 입증장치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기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추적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뭐 패스워드를 잃어버리거나 전화를 잃어버렸을 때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리브라를 결과적으로 잃어버렸을 때는 그것을 보상할 수 있는 방법, 방법도 장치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복안입니다. 페이스북이 여러가지 고객 정보 보호에 대한 이슈와 미국의 지난번 대선 때 러시아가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대선 개입을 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루머가 있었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치 못했다고 벌금을, 큰 벌금을 받았습니다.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호장치를 마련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어, 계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칼리브라라는 전자지갑을 통해서 보여주는 설계하는 것들은 굉장히 원대한 것 같습니다. 전 세계 반 정도가 금융 혜택을, 금융 서비스 혜택을 못 받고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어, 혜택을 주겠다라는 게 그, 그, 이 사람들 페이스북의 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자, 로이터의 뉴스인데요. 비트코인 트레이드가 만 천 달러 넘었다는 겁니다. 주, 주말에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넘었다는 거고, 페이스북이 리브라라는 이름을 가진 새로운 cryptocurrency 암호화폐를 시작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 규제당국과 정치권에서 굉장히 즉시적으로 여러 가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최근에 급등한 데 이유가 꼭 페이스북에서 이 리브라를 발표한 것뿐만 아니고 비트코인의 장치가 사 년마다 가치가 배로 뛰는, 뛰게끔 그런 장치가 돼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소위 마이닝 컴퓨터라는 과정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거래의 블럭을 유효하는데, 유효하는데 매 십 분마다 수학적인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퍼즐을 푸는 사람에게 거래를 확인할 수 있게끔 해주고 새로운 비트코인을 줍니다. 비트코인 테크놀로지는 이런 방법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마인에 대한 보상을 사 년마다 반씩 줄입니다. 반씩. 지금 현재는 풀 때마다 십이 점 오 코인을 주는 비트코인을 주는데 이천이십 년에 반을 줄여서 육 점 이오 코인을 준다고 합니다. 내년에 이 점 반을 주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그만큼 희소해져서 가격이 점프를 하는 거죠. 그 이유 때문에 일 년 새에 이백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 이런 과정을 halving이라고, halving, H A L V I N E, halving이라고 합니다. 또 비트코인이 최근에 지정학적인 불안정 때문에 안전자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란과 미국의 충돌 때문에 지정, 지정학적인 불안이 생기면 자금 이동이든지 이런 것들이 비밀리에 어떤 돌아가는 수요가 발생하겠죠. 그런 것 때문에라도 이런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하고 그래서 가격이 점프한답니다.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고요. 또 하나, 금리가 인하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펀드 유형이 헤지펀드입니다. 그 헤지펀드들이 투자처를 찾으면서 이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의 변동성, 이게 굉장히 유혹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최근처럼 금리가 점점점 낮아지고 이런 때에는 대체 수단을 찾으면서 이 비트코인의 수요가 굉장히 수요가 늘어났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가격이 세 배 이상 뛰었다라는 겁니다. 다음 뉴스는 페이스북 입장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로이터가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cryptocurrency ambitions. 페이스북의 암호화폐 야심은 privacy concerns, 그 개인 정보 보호 우려에 직면하고 정치적인 뭐 보복, 정치적인 반대에 부딪힐 것이다 라는 겁니다. 페이스북이 리브라를 론칭할 계획을 발표했고, 개인보호 우려를 일으키는 digital payment, 결제죠. digital payment까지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는 거죠. 페이스북은 스물여덟 개 어, 협력업체를 구해가지고 이 네트워크를 구, 리브라 Association을 구, 리브라 협력단을 구했다고 합니다. 거기에는 마스터카드도 있고 페이팔, 우버. 근데 은행은 지금 안 들어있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페이스북은 칼리브라라는 전자지갑을 만들었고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론칭할 예정입니다. 먼저 금융 서비스를 unbanked consumers, 은행을 이용하지 않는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리브라는 위챗처럼, 중국의 위챗처럼 자기들 앱들을 이렇게 묶어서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다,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하고요. 당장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의 의장, 여성 의장이 페이스북 대표들에게 의회에 증언해달라고 했고, 그때까지 입법부와 규제당국에서 그 프로젝트를 리뷰할 때까지 리브라 계획을, 리브라 계획을 좀 중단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 페이스북이 암호화폐를 만들 계획을 발표하면서 페이스북이 그렇지 않아도 일반 대중들 생활에 굉장히 깊게 침투해 있는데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까지 같이 가지고 있죠. 아까 왓츠앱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앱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도 일반 대중들 생활에 깊숙이 침투해 있는데 그 유저들의 삶 속으로 깊숙이 더 확장해 들어갈 거라는 것이 아까 그 하원 금융서비스 위원장의 걱정입니다. 프랑스 재무부 장관이 지 세븐 국가들이 모여서 만드는 금융단체가 있는 걸로, 있는 걸로 보입니다. 칠월 말까지 그 프로젝, 프로젝트에 대한 리포트를 어, 조사해 줄 것을 지 세븐의 어, 뱅크 헤드, 중앙은행 수장들에게 요청했다고 하죠. 굉장히 전 세계적인 파장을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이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자 데이터를 뭐 오용했거나 이천십 년 대선에서 러시아 개입을 막지 못했다는 거, 뭐 이런 것 때문에 큰 페널티도 받고 지금 현재는 해체 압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 리브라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 케빈 웨일이라는 사람은 페이스북이 전 세계 규제 당국들과 같이 논의하기를, 같이 논의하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이 리브라라는 이름은 과거에 로마의 통화단이었고 천문학적으로 뭐 정의를 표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랑스 말로는 자유를 상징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데이비드 마커스라는 이 페이스북 그 프로젝트의 진행자는 자유, 정의, 화폐, 이것이 정확히 여기에서 우리가 하려는 것이다. 암호화폐를 통해서. 페이스북은 이 금융 분야를 침투하기 위해서 금융에 가장 덜 규제받고 있는 곳을 노렸다. 뭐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비트코인은 각국에서 여러 가지 규제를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굉장히 많은 데서 규제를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화폐입니다. 그러면서 테러 자금이든지 불법 자금, 국제 돈 세탁 이런 데 굉장히 혐의를 많이 받고 있죠. 리브라 어소시에이션에 아까 마스터카드도 있었지만 비자도 있고 스토, 스포티파이, 이베이, 보다폰 상당히 많은 스물여덟 개 기업이 들어, 들어가 있는데 리브라 launch까지 약 백 개 회사들이 참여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 회사당 적어도 천만 불을 내야 하고 이천십구 년 이후에는 페이스북은 그 전체 시스템에서 리브라 어소시에이션에서 리더십을 유지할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창립 멤버 중에 주요 은행들은 없지만 그들하고 계속 논의를 하고 있고 큰 은행들은 규제 당국들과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고서 참여할지를 지금 눈치 저울질하고 있다고 합니다. 프라이버시 문제, 개인정보 보호 문제, 소비자 정보 보호 문제가 가장 뜨거운 이슈고 규제 저항성 문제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있어서 굉장히 난관이 예상이 되는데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자는 것이죠. 페이스북이 정면으로 금융권에 도전장을 내밀었죠. 페이스북이 자기 페이스북이든지 이쪽 에스엔에스 사업으로는 굉장히 많은 난관을 부딪히고 해체 압력까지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칼리브라는 금융사업을 계획을 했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파급 효과가 예상이 되는데요. 첫째로는 암호화폐가 탈중앙은행 지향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확장이 되면 중앙은행의 화폐 정책도 굉장히 무용해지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유통사의 발달을 하면서 중앙은행의 화폐 정책의 무용론이 굉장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같은 곳에서 칼리브라 같은 것을 통해서 암호화폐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면 그러한 중앙은행의 힘들은 점점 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금융당국들이 굉장히 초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결제은행 BIS 기구죠. 여기서도 즉각적으로 반응을 내놨고, 여기에는 우리가 잘 아는 신현송이라는 비아이에스의 research head advisor라고 하시네요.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신현송 씨가 여기에 대한 국제적으로 공조해서 여기에 대응해야 된다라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금융 시스템을 어떻게 흔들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 국제적 공조해서 같이 대응을 해야 된다고 뭐 주장을 하고 있고요. 페이스북에서 쪽에서도 같이 공조해서 얘기를 하자고 하면 같이 응하겠다, 한 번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외신들을 다 읽어봤고요. 외신의 내용을 좀 요약을 해드리면, 페이스북이 암호화폐 사업에 진출합니다. 페이스북은 자기 보도자료를 통해서 전 세계 절반이 금융 서비스를 못 받고 있는 주로 개발도상국 사람들에게 자기들이 칼리브라라는 전자지갑을 통해서 리브라라는 암호화폐를 이용하면서 금융 서비스를, 금융 서비스를 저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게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들 앱들을 통해서 묶어가지고 이런 걸 서비스하면 새로운 수익원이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즉각적으로 전 세계 금융당국에서는 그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비아이에스도 그렇고 미 의회도 그렇고 페이스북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 원인은 최근까지 페이스북이 개인정보 보호를 소홀히 했고 이천십육 년 러시아 대선 개입 사건에 적절한 대응을 못해서 큰 페널티를 묻고 이 공, 거대 공룡이 너무 시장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해체해야 되는 것이 좋겠다는 그 의견들이 굉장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미국의 에이티앤티, 과거에 미국에서는 반독점법에 의해서 거대 회사들이 해체된 사례가 있습니다. 과연 페이스북이 해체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고요.
암호화폐 사업은 그동안 비주류 사업이었습니다. 그런데 거대 공룡이 여기에 뛰어들면서 이것이 제도권 사업으로 공식화되는 것에 대해서 기존 금융권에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암호화폐 사업은 탈은행적, 탈중앙은행적인 금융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까지 비트코인은 이런 페이스북의 암호화폐 사업 참여와 halving이라는 비트코인 고유의 발행체계, 그리고 이란과 미국의 군사적 충돌과 같은 이런 특별한 사정 때문에 안전자산 역할을 하면서 삼천이백 달러까지 선까지 떨어졌던 것이 만 천 달러까지 세 배 정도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이 암호화폐 사업, 엄밀하게 따지면 블럭체인 기술을 이용한 금융사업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앞으로의 금융 트렌드에 어떻게 반영될 것인가는 두고 봐야 합니다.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그것이 오늘 뉴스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블록체인과 페이스북의 동태에 관심을 가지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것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미래의 부자가 되는 정보를 드리는 머니 부모였습니다. 다음 소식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머니 붐!